내 이름은 조셉 마이스터. 으아! 저리 가! 들개에게 쫓기고 있는 9살 프랑스 소년이다. 때는 1885년 숲에서 놀던 어느 날 으아! 들개에게 습격을 당했다. 너무 아파서 머릿속이 새하얘질 정도였다. 동네 아저씨들의 도움으로 목숨은 건졌지만 아파요. 너무 아파요.
광견병에 걸린 개라면 큰일인데.
혹시 광견병에 걸려 죽는 것은 아닐까 무척이나 두려웠다. 광견병이란 광견병 바이러스에 감염된 개나 박쥐 등에 물려서 생기는 질병이다. 감염될 경우 몇 달 동안은 아무 증상도 없지만 잠복기가 지나면 발열이나 두통, 환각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 또한 공격적인 성향을 보이거나 물이나 바람 등을 꺼리는 증세를 보이기도 한다.
물이다!
환자는 끝내 호흡곤란 등으로 사망하게 된다. 이 시대엔 아직 광견병 치료법이 존재하지 않았다. 어떡하지? 광견병에 걸려서 죽기라도 하면.
파스퇴르 선생님 댁으로 가보자.
파스퇴르라는 유명한 학자에게 진찰을 받아보기로 했다. 파스퇴르 선생은 과학과 세균학의 권위자라고 한다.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진찰을 받아보자. 선생님이라면 어떻게든 해주실 거야.
그러면 좋겠지만. 나는 부모님과 함께 파스퇴르 선생님의 연구소로 향했다. 파스퇴르 선생님은 뇌졸중으로 쓰러져 현재 거동이 불편한 상태로
많이 무서웠지. 마음 굳게 먹어야 한다.
많이 힘들어 보이시는데? 조수가 곁에서 연구와 치료를 돕고 있다고 한다. 검사 결과
유감이지만 광견병을 극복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럼 이대로 죽는다는 건가요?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선생님, 그 백신이 있지 않습니까? 백신이라면
파스퇴르 선생님은 이미 세계 최초의 광견병 백신을 개발했지만
그건 아직 연구 단계이지 않나. 동물 실험이 막 끝난 참인데.
임상시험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아 사용하기엔 위험성이 컸다. 엄마 아빠는 백신을 써달라고 간곡하게 요청했다. 백신을 사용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이거 참.
파스퇴르 선생님은 과학자로서 책임감이 강하신 분이었다.
저는 반대입니다. 자칫 선생님의 지위와 명예에 흠이 갈 수 있습니다. 어린이 하나 살리겠다고 위험을 감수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선생님은 깊은 고민에 빠졌다.
지위나 명예는 둘째치고 아직 연구 단계인 백신을 어린아이에게 투여해도 될까?
하지만 이대로 두면 나는 꼼짝없이 죽을 운명이었다. 선생님, 죽기 싫어요.
응? 알겠네. 백신을 투여하지. 선생님!
선생님은 자신의 학자 생명을 걸고 큰 결단을 내리셨다.
농담이시죠? 실패하면 선생님의 평판은 땅에 떨어지게 될 겁니다. 그건 두렵지 않네. 가장 중요한 건 이 소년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야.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나는 11일에 걸쳐 백신 치료를 받았다.
무서워하지 않아도 된다. 조금 아프겠지만 참을 수 있지.
네, 나는 광견병 바이러스와의 싸움을 시작했다. 백신을 맞고 몇 년이 지났지만 내 몸은 아무 변화도 없었다. 선생님, 저 살았어요!
그래, 네가 병을 이겨낸 거야. 정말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파스퇴르 선생님의 도움으로 나는 광견병을 이겨내고 살아남았다. 광견병 백신 치료법이 확립되자 파스퇴르 선생님의 명성은 더욱 높아졌다. 하지만 나는 알고 있다. 선생님이 날 치료하신 건 명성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것을. 그로부터 10년 후인 1895년 생명의 은인이신 파스퇴르 선생님은 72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셨다. 선생님은 연구소 지하에 있는 무덤에 묻히셨다.
그 후 20세기에 접어들면서 국제 정세가 흔들렸고 나치 독일은 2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다. 나의 고향 파리도 나치에 의해 점령당했다. 나치는 파스퇴르 선생님이 남긴 연구소를 접수했다. 난폭한 독일군은 선생님의 무덤을 훼손하려 했다. 여기가 그 유명한 파스퇴르 선생님의 무덤이군. 파면 뭐가 나오려나? 이 옆은 출입금지입니다. 이때 한 명의 나이든 수위가 나치군 앞을 막아섰다. 수위는 파스퇴르 선생님의 묘가 훼손되는 걸 용납하지 않았다. 열쇠 이리네! 선생님을 모욕하려는 자는 여길 지나갈 수 없다! 나치군이 강제로 열쇠를 빼앗으려 들자 수위는 열쇠를 꿀꺽 삼켜버렸다. 니놈들에게 빼앗길 바엔 차라리! 지금 무슨... 안돼! 그리고 스스로 목숨을 끊어 선생님의 무덤을 지켜냈다. 수위는 바로 나 조셉이었다. 선생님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진작에 죽었을 몸. 그러니 목숨과 맞바꿔서라도 선생님의 무덤을 지키고 싶었다. 이로써 조금이라도 선생님께 은혜를 갚을 수 있기를 바랄 뿐이다.